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사실 다 한국 제품으로는 구현하기가 어렵거든요. 실제로 이걸 구현했을까? 네, 실제로 구현이 됐네요. 예쁘고 저렴한 직구템 찾으셨던 분들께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 소품도 참 잘하더라고요. 바로바로 짱큰 메모보드입니다. 메모보드. 하트 모양 발매트를 오천 원에 만들 수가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무깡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제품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다만 제가 샀던 시점과 가격이 다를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커다란 택배를 뜯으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바로 짱큰 메모보드입니다. 메모보드. 지난번에 꾸몄던 컴퓨터방에 벽이 허전할 것 같아서 주문했는데요. 사이즈가 진짜 큰데 가격은 고작 육천 원대예요. 핀도 같이 줘서 엽서나 메모를 꽂아두기에 정말 좋더라고요. 양면 테이프도 함께 붙어있는데 이대로 붙이면 나중에 뗄 때 벽지가 찢어질까봐 혹시 몰라서 저는 블루택 점토 접착제로 붙여줬어요. 블루택은 엽서를 붙이거나 가벼운 것들을 붙일 때 정말 유용한데요. 이렇게 반죽만 하면 금방 쓸 수도 있고 재사용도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쿠팡에서 산 엽서들을 달아서 꾸며줬어요. 메모보드를 벽에 붙여줬더니 공간이 더 잘 채워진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 가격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밀 대형 리본도 샀어요. 이게 한국에서 사면 금액이 대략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테무에서는 만 삼천 원대였어요. 제가 거의 절반이나 싸게 샀더라고요. 사이즈도 큼직큼직하고 벨벳 리본 말고 하늘하늘한 느낌의 리본을 원했는데 직접 트리에 달아보니 진짜 예쁘더라고요. 리본 사이로 비치는 조명이 진짜 예쁘고 이렇게 보면 만원대 리본 같지가 않아요. 카페나 백화점에 있는 트리에 달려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집에 큰 트리에 달아주니 공간이 훨씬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년 오너먼트를 하나하나 걸어서 트리를 꾸몄는데 올해는 대형 리본 하나로 딱 완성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예쁘고 간편하면서 후딱 해치웠어요. 이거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테무가 또 러그랑 발매트 맛집이라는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봤습니다. 근데 많이 접혀서 와서 그런지 <laughs> 솔직히 이거는 좀 실패다 싶었어요. 근데 버릴 땐 버리더라도 한번 살려놔보자 싶은 마음에 스팀 다리미질을 한번 해봤습니다. 좀 펴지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다림질을 다 끝내고 보니 엄청 괜찮아졌어요. 여러분들도 테무에서 러그나 발매트 사시면 한번 세탁하고 다림질해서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프린팅이 약간 삐뚤어지기는 했는데 원래 디자인이 그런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퀄리티가 엄청 좋다고는 할 순 없지만 오천오백 원대에 이 정도면 너무 괜찮은데요. 심지어 일반적인 네모 모양이나 동그라미 모양도 아니고 하트 모양 발매트를 오천 원에 만들 수가 있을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렇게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테무가 인테리어 소품도 참 잘하더라고요. 제가 오늘의 집에서 창문 모양 거울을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사십팔만 원 정도로 진짜 비쌌거든요. 그래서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지는 좀 많이 오래됐는데 테무에 조금 작은 사이즈로 두 개가 만 삼천 원대에 팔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이 가격에 퀄리티가 좋을 수는 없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궁금해서 사봤는데 오호라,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 가장 먼저 거울에 필름을 떼줬어요. 거울은 진짜 거울이 아니라서 올록볼록하게 보이는데 이걸 진짜 거울 용도로 쓸 건 아니라서 저는 상관이 없었어요. 프레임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어서 거울에 붙여주면 되는데요. 저는 똑바로 붙이려고 각을 보다가 실수로 윗부분이 붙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시 떼고 붙이려고 했는데 거울이 깨져버려서 그냥 삐뚤어진 채로 붙일 수밖에 없었어요. 나머지 하나는 나중에 다시 잘 붙여볼게요. 프레임이 진짜 입체적인 게 아니라 프린팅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까이에서 보면 프린팅인 게 티가 나는데 멀리서 보면 또 괜찮더라고요. 이 가격이 이 정도면 뭐 납득할 만합니다. 집에서 사진 찍을 포토존으로 만들 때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내돈내산 집꾸미기 용품 테무깡을 해봤는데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이거 다 사도 사만 원이 안 넘었어요. 삼만 원대였어요. 사실 다 한국 제품으로는 구현하기가 어렵거든요. 실제로 이걸 구현했을까? 네, 실제로 구현이 됐네요. 예쁘고 저렴한 직구템 찾으셨던 분들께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인테리어 소품들을 테무에서 종종 구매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